안녕하세요. 보육전문티비 강미옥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긍정적 행동 지원에 따른 생각 정리를 교사들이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상호작용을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은 보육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하루 종일 내 감정을 잘 컨트롤해 가면서 얼마나 잘하고 계신지요? 어, 모든 교사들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계신 거라 저는 압니다. 하지만 우리가 사람인지라 어떠한 상황이 맞닥뜨렸을 때 갑자기 어, 화가 치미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. 왜? 우리는 신이 아니거든요. 그러한 상황일 때 우리가 감정 조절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한번 숙지해 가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백 번 잘해주는 것보단 한번 욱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위대한 상호작용 백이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떤 선생님은 아이들이 놀이를 잘 마무리하고 이제 정리 시간이 되어서 정리를 해보자고 친구들에게 안내를 한 이후에 한 켠에 친구 두 명이 다툼 상황이 일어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. 그때 가서 보니 빨간색 마지막 블럭을 어떻게 서로 정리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, 서로 정리를 하겠다고 실갱이가 일어나는 상황에서 영아도 아니고 칠 세인 아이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을 볼 때 선생님이 이것 가지고 싸우나 라는 생각에 너희들 이렇게 하면 다시 정리할 걸 더 많이 줄게 하고 정리가 되었던 걸 다시 쏟아서 너희들이 다시 정리할 방법을 찾아보세요 라고 했던 교사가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상황에서는 선생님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해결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우선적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 욱한 감정에 나머지 정리되어 있던 블럭을 다시 쏟아붓는, 어, 상황을 만들었고, 그 상황을 아이들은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라는 상황이 맞닥뜨려졌을 때 조금 전의 상황과는 다르게 서로 자기가 주어서 친구에게 주고 또 다른 친구가 그 친구에게 주면서 사이좋게 정리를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. 우리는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배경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. 첫 번째, 왜 이 아이들은 마지막 하나 남은 것을 서로 정리하려고 하였을까? 결국 다양한 생각들을 가질 수 있겠지만 제가 보았을 땐 아마도 마지막 하나를 정리해서 선생님에게 칭찬을 듣고 싶었던 마음이 분명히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하나는 어쩌면은 이 아이들은 자기들이 놀이했던 것을 자기 스스로 마무리하고자 하는 아주 성취감을 맛보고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내 생각이 우선적으로 일어났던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때 우리들의 교사들은 생각 정리를 할 필요가 있죠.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저 아이들을 정리를 시켜야 되겠다는 마음 말고요. 이 다음 시간에 어떤 활동이 일어나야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에 급급한 마음, 성급한 마음, 바쁜 마음이 앞선다면 결국은 우리가 감정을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. 이럴 때는 교사가 여유롭게 멀리서 관찰하면서 아, 서로 정리를 하고 싶어 하네. 아, 서로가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마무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아이에게 다시 생각해 보게 하고, 너희 둘이서 서로 정리를 하고 싶어 하면 어떤 방법이 있는지 서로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도록 시간을 주고, 스스로 해결하기가 어려울 땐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인 상호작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은 보육 현장에서 이러한 상황일 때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이 시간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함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교사들은 성급하게 아이들을 해결하려고 하지 맙시다. 아이가 어떻게 하고 싶어 하는지 뒷배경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